안녕하세요. 가르곤의 장난감 친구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포켓몬 피규어 세트입니다. 이 포켓몬 피규어는 그냥 피규어는 아니고 제품 하단부에 큐방이 달려있는 큐방 피규어입니다. 여기 포켓몬 큐방 피규어 시리즈라고 나와 있고 제품 구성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상당히 이거 저렴한 가격에 발매가 됐습니다. 온라인에서는 한 10,000원 전후로 판매가 되고 있고, 저는 이제 어제 동대문 완구시장에 갔다가 8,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물론 온라인에서도 8,300원, 8,000원 그 정도에 파는 제품도 있는데, 이 제품은 웬만하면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참고로 이 제품이 두 가지 버전으로 발매를 했는데, 요거랑 그래서 구매는 안 해와서 이미지도 따로 갖고 왔는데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똑같은데 이 위치가 달라요. 이상해씨가 들어있는 제품도 있고, 이상해씨 대신에 뮤가 들어있는 제품이 있고, 두 가지로 발매를 했습니다. 당연히 근데 뮤보다는 이상해씨겠죠. 그래서 저는 이상해씨가 들어있는 제품을 구해왔고, 그리고 이게 알라딘 상사에서 발매를 한 제품인데, 이 알라딘 상사가 이 포켓몬도 많이 발매를 하고 짱구도 발매를 하고, 이렇게 정식으로 캐릭터 계약을 해서 정식으로 제품을 판매하는 곳은 맞는데, 이렇게 저렴하게 파는 업체다 보니까 퀄리티가 엄청 우수한 제품은 아닙니다. 엄청 퀄리티가 아주 안 좋진 않은데, 실제 포켓몬 본사에서 발매되는 제품 같은 거에 비하면 조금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왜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해야 되냐 하면, 온라인에서 구매할 경우에는 이상해씨랑 뮤랑 고를 수가 없습니다. 뮤가 올 수도 있고 이상해씨가 올 수도 있고, 이래서 원하는 거를 못 고른다는 점이 있고, 그리고 이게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한 이유가, 저 같은 경우는 골라왔는데 이게 오프라인을 실제 보면 도색 미스가 상당히 많은 제품이에요. 예를 들어서 피카츄 눈 위치가 딱 여기 있어야 되는데 살짝 엇나가 있거나, 얼굴에 찍힘 자국이 있거나, 얼굴에 다른 도색이 묻어 있거나, 이염이라 그런 게 있거나 이래서 상당히 깨끗한 제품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한 10분 넘게 같은 제품을 막 여러 개 여러 개 막 꺼내서 비교해 가면서 좋은 제품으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한 건 딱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진이 이 패키지에 사용된 이 사진이 좀 별로다. 이미지를 좀 못 찍으신 것 같아요. 이거 작업하신 분이 그냥 뭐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녹기 따가지고 넣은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어둡게 나왔어, 사진이. 어쨌든 그렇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8,000원입니다. 중구 동대문 시장 기준으로 8,000원인데 상당히 저렴한 가격, 괜찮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살까 하다가 하나만 사왔어요. 뭐 어쨌든 개봉을 해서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을 꺼내봤습니다. 뭐 밖에서도 다 보이는 제품이니까 구성은 아까도 확인을 했듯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몬스터볼은 상당히 여러 곳에서 사용되고 있는 동일한 제품입니다. 많이들 아시는 몬스터볼이죠, 이거. 편의점에서도 지우개 같은 거 넣어서 팔기도 하고 그러는 몬스터볼입니다. 네, 큐방 피규어들을 패키지에서 모두 꺼내봤습니다. 이 잠만보, 이쁘고 멋있는 포켓몬인데 일단 저는 필요가 없으니까 이 잠만보는 이번에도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5마리만 리뷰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브이, 피카츄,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가 있습니다. 큐방 피규어니까 큐방 기능을 한번 살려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몬스터볼, 들어있는 몬스터볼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큐방 피규어는 큐방이니까 붙이면 붙겠죠. 네, 먼저 이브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브이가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되게 여러가지 제품에서 엄청 많이 비교를 해서 구해왔다고 했는데, 다른 제품 보면은 이브이가 정말 상태가 안 좋은 게 많습니다. 얼굴에 막 이상하게 묻어있거나 도색이 까져 있거나 이런 제품이 많았는데 다행히 이 이브이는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쪽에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거우니까 일단 이쪽에 붙여두고, 다음은 피카츄, 주인공인 피카츄도 일단 포즈는 이렇게 생긴 포즈에 몬코레가 있죠. 근데 사실은 그 포즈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런 포즈로 발매를 했네요. 다른 포즈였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어쨌든 피카츄도 여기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무겁네. 어쨌든 순서대로 해야 되니까. 다음은 이상해씨입니다. 이상해씨도 정말 비교적 도색이 잘 나온 애로 데리고 왔습니다. 이상해씨도 이 이마에 있는 요 뭐라 그러지 이거? 요런 무늬가 미스가 되게 많아요. 위치가 딱 안 맞는 게 진짜 잘 된 걸로 데려온 겁니다. 이상해씨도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다음은 파이리. 아이고, 파이리도 잘 나왔습니다. 파이리는 딱히 도색 미스가 많지는 않은데 요 배 부분이 조금 깔끔하지 않게 마감이 됐습니다. 요거는 애교 수준이니까 괜찮고, 또 파이리도 껴주고, 마지막으로 꼬부기. 늠름하게 생겼습니다. 등딱지. 이제 꼬부기까지 이렇게 껴주면 아마 밸런스가 맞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보니까 딱 균형이 맞습니다. 네, 오늘은 포켓몬 큐방 피규어를 만나봤습니다. 어제 리뷰를 마치면서 지난번에 리뷰를 했던 클립 가차랑 같이 한번 DP를 해봤습니다. 구성이 같으니까 이렇게 보니까 참 더 좋은 것 같아요. 역시 딱 저는 이 구성이 너무 좋습니다. EV까지 포함해서 피카츄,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까지 이 구성으로 나오는 제품이면은 정말 어떤 걸 사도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르곤의 장난감 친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